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학년도 한세대학교 뮤지컬과 최종 합격한 주액터스 십이 기 김태준입니다. 어, 저희 학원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, 저는 항상 선생님들 앞에 서면은 빨개 벗겨지는 것 같아요. 항상 저, 저라는 사람을 나노 단위로 분석해가지고 항상 코멘트를 주시는데, 어, 그런 것들을 받으면서 항상 매주 성장할 수 있었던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선생님들이 저보다, 하고 있는 저보다도 더 열정적이십니다. 이게 선생님들이 실패해도 꺾이지 않으시니까 저도 꺾일 수 없더라고요. 아, 또 진짜 장점이, 어, 저희 학원의 사람들이 정말 좋은 사람들만 모아놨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팀이라고 하는, 어, 반이라고 하는, 흔히 반이라고 하는 이 팀이 정말 서로의 시너지로 인해서 계속 성장하고 서로 도움도 주고, 어, 때로는 아픈 순간에도 서로서로 보듬어주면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, 어, 되게 힘도 많이 되고 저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특기뿐만 아니라, 특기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연기 선생님들까지 서로 회의를, 회의에 회의를 거쳐가면서 학생들한테 정말 맞는 작품을 주시고 또 그 학생의 장점이 뭔지, 어, 그런 걸 파악해서 더 좋은 것들을 주시는 게 참 느껴져서 너무 좋았어요. 정말 발음 하나하나까지 때로는 제가 부끄러운 적도 많았거든요. <laughs> 아, 이제 내가 이렇게까지 지적당할 게 많, 많은, 많은 사람이구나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정말 다양한 부분들을 지적해 주시면서 제가 더 나은, 나은 실기를 가질 수 있게 더 많이 가르쳐 주셨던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뮤지컬반에도 있었는데, 어, 저희 뮤지컬반 학생들은 거의 다 합격했습니다. <laughs> 주액터스 화이팅! 우!